우리 27페이지 한번 봐봐요. 27페이지 보시면 그 오답들 중에서 C번의 오답의 이름을 한번 붙여볼래요? 기억나요? 기억 안 나겠지? 자, question의 plan이라는 게 있고, 그러면 이제 시점 유사성 아니면은 주체 유사성 문제인데, 모카 가격, 전 세계 모카 재배 지역에서의 모카 가격이 크게 올라 있다. 그래서 오르토비아의 농부들이 향후 몇 년 동안 이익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콩 재배를 때려치고 모카 재배를 하게 되죠. 그죠? 그 assumption이 두 개였죠. 이미 올라있는 모카 가격이 유지될 거다. 그래야 이 플랜이 먹히겠죠. 또 하나, 오르토비아에서도 주어가 달라지지. 처음 나왔죠. 여긴 없던 주어가 나왔으니까 모카를 길러서 경작해서 재배가 가능하다. 두 가지가 이제 assumption인데, 자, 답은 쉽게 찾았죠. 모카 가격이 다운될 가능성이 있죠. 그죠? 모카 가격 상승의 원인인 저 병충해가 이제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이 등장할 것 같다. 그럼 가격이 떨어지겠네. 답은 찾았는데 얘는 왜 오답이에요? C번.
시점에 다
자, C번을 답으로 한번 고쳐볼래요? <clears throat> 여기서 In the past several years 하는 순간 사실 읽을 필요가 없어. 지금 현재 사실을 토대로 미래에 대해서 계획을 세웠죠. 그죠? 옛날 얘기하는 순간 벌써 읽을 필요가 없는데, 요거 지워볼까요? 요거 지우고 has been도 지우고 그냥 there is 하면 어떨까요? 또 얘도 봐봐. 얘도 few consumers would be willing to pay, 요것도 would be를 지우고 그냥 are.
이러면 답이 되나요? 자, 일단 그들이 현재 pay하고 있는 것보다 더 높은 가격, 크게 높은 가격에 대해서는, 모카에 대해서는 뭐 돈을 지불하러 들지 않을 거다. 그러면 수요의 감소를 얘기하나? 그러면은 여기에 농부들의 income이 증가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나요? 이런 고민 해본 적 없어요? 근데 이런 고민들을 하는 것 자체가 벌써 잘못 푼 거야. 왜냐하면 여기서 플랜이라고 주었기 때문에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요거는 지금 플랜을 본 게 아니라 그냥 premise conclusion의 단순 링크만 본 거예요. 가격이 올랐으니 시제가 같다면 소득도 증가했겠다. 소득은 가격 곱하기 뭐예요? 이거거든. 만약에 시제가 같았으면 요 두 개도 고려사항이 돼. <clears throat> 그죠? 가격이 오르면 소득이 오르나요? 이런 문제도 있어. 어떤 회사가 판매량이 줄었어요. 따라서 이 회사가 매출도 줄었을 거다. 시제가 같아. 그러면 답은 뭘로 나오게? 가격으로 나오지. 판매량이 개수가 줄어도 단가가 오르면 매출은 안 줄 수도 있죠. 이렇게 시제가 같았으면 고려사항이 되는데 이건 시제가 여기서 대놓고 플랜을 링크시키라고 했으니까 링크로 푼 거 자체가 잘못 푼 거예요. 자, 만약에 이게 시제가 같았다. 시제가 같았다면 고려사항이 되죠. 그러면 자, 이것도 어떻게 고치면 답이 될까? 요거는 지금 오답인 이유가 자, 그들이 현재 pay하고 있는 모카 가격은 지문에 따르면 어때요? 이미 올라있지. 이미 올라있는 것보다 더 높은 가격에 대해서 언급하는 순간 어떻게 돼? 논외가 돼. 더 오르는 거를 생각할 이유가 없다고 했죠. 그죠? 이거를 willing to가 아니라 이게 시제가 같았고 이게 would be가 아니라 그냥 are로 고치면 시제도 같고 이렇게 나오면 답이 되지. 수요의 감소를 얘기하니까. 그죠? <clears throat> 자, 집에 가서 복습하다 보니까 아, 요거는 또 답인 건 알겠는데 이게 왜 오답일까? 이름이 맞나? 질문 없었어요? 한번 해봐봐요. 질문 없었어요?
복수는 복수는
네? 아, 집에 가야지. 복습도 안 하고.
지금 40페이지예요.
40페이지에 이거 40페이지까지 했단 말이에요. 해봐. 40페이지에
납오염이 저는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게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게 이해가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뭘 도대체 안 돼 또.
나,
인과관계라고 했죠, 그죠? Question.
네, 그러면 질문이 보면 납오염의 감소의 주된 이유가
강에서의 납오염의 감소의 주 원인이
네, 강에서의 주 원인이
베리르 유연 휘발유 사용 감소.
때문이라는 거를 support 해봐라 라고 하면 제가 생각할 때는
네. 결론 자체가 이것의 주 원인이 이거다라는 이 결론을 strengthen 해라죠, 그죠?
네, 네. 그렇게 되면 규제 때문이라는 거를 weaken을 해야
그지? 규제. 규제가 무슨 규제예요?
어,
납 산업 배출 감소를 요구하는 규제.
네,
이 규제가 효과가 있었다면 원인이 될 수 있죠, 그죠?
네,
그래서 납 산업 배출 감소가 있었던 거는
10억,
대부분의 discharge의 감소는 76년 이전에 일어났지, 그죠?
네,
그리고 but 강에서의 납오염의 감소, 가장 큰 감소는 다른 시기잖아. 지금 76년과 80년 요때, 이때랑 이때랑 B번이 얘기는 coincide 하지 않다. 그 얘기죠. 요것만 가지고 원인이 아니다라고 확신은 못해.
네.
그러나 원인이 아닐 가능성을 제공하죠. 우리가 A가 B의 원인이다 라는 결론을 support하는 강력한 premise는 뭐라 그랬어요?
A와 B의 시점의 일치. Coincidence라고 그랬지. 그러면 A가 B의 원인이 아니다라는 걸 support하는 강력한 증거는 뭐가 돼? 100%는 아니지만 A와 B가 coincide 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여기서 하죠. 서로 다른 시점에 일어난 거다. 물론 다른 시점에 일어나도 원인일 수도 있어. 왜냐하면 산업 배출을 감소 일어난 다음에 오랜 시간이 흘러서 그 결과가 나올 수도 얼마든지 있어요.